자, 오늘 삼일절이었죠. 입만 열면 사고치는 윤석열이 역시나 사고를 쳤습니다. 기념사를 말하면서 사고를 쳤는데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, 일본이 과거에는 군국주의 침략자였으나 이제는 협력 파트너로 변화되었다. 이런 말을 한 부분이 좀 문제다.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. 저도 굉장히 문제라고 보는데요. 뭐 솔직히 내용 자체는 완전히 틀린 건 아니죠. 과거에 침략자였지만 지금 협력할 부분은 협력을 해서 발전을 해 나가야 하는 게 맞는 거죠. 그리고 뭐 협력과 별개로 일본하고 풀어야 할 과거 문제가 있는 것도 명백한 사실입니다. 위안부 문제, 독도 영유권 문제, 강제징용 문제 뭐 이런 거 반드시 풀어야죠. 그러니까 일본하고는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과거 문제가 있음과 동시에 협력할 부분은 협력을 해야 하는 그런 관계예요. 이게 뭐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지리적 운명이라는 게 있어서 과거가 아무리 뭐 같아도 어쩔 수 없이 협력할 부분은 협력을 해야 하는 상황은 맞아요. 근데 사람이라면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할 말 안 할 말을 가릴 줄 알아야 하죠. 오늘 윤석열이 발언을 한 자리는 독립군 후손들과 위안부 피해자분들이 초청이 된 자리였어요. 삼일절에 하는 대통령 연설이 동네 술집에서 술 한잔하면서 떠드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최악이라고 봐야 합니다. 윤석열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삼일절이 무슨 날인지 자체를 모르는 것 같아요. 뭐 이찍들은 멋진 기념사였다고 윤석열 빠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원래 걔네들은 생각이 없잖아. 뭐 씨발 보니까 오늘 이찍 등신 새끼 하나는 아파트에 일장기 걸어놓고 주민들이 항의하니까 대깨문이냐 조센징이냐 이딴 개소리를 했던데 걔네들 수준에서는 잘한 기념사라고 판단될 수도 있어요. 좀 모자란 애들이니까 우리가 이해합시다.